흐르는 물결 속에 역사가 있네. 백제 찬란한 문화 속에 근심 고요한 충청남도.
그리고 이따 말씀을 하실 때 이 마스크를 다 쓰고 있다 보니 조금 전달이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 잠깐 내렸다가 말씀 정확히 하시고 이렇게 쓰셔도 크게 무관할 것 같아요. 그러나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상시 마스크는 항시 주의해서 이렇게 꼭 좀 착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랑스러운 저기 사는 충남민의 자랑스러운 동록일세. 충청남도 사랑이 넘치는 곳, 행복이 가득한 곳, 이곳은 살기 좋은 곳 충청남도 번쩍이 넘치는 곳, 대한민국의 중심 충청남도.
네, 지금 우리 김태흠 도지사님과 이응우 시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계룡 시민과의 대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그 자리에서 예를 표하시면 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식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김태흠 충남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응우 계룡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범규 계룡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운 충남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청환 계룡시의회 부의장님과 이용권, 신동원, 조광구, 김미정, 최국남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정수 대한노인회 계룡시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병률 계룡시 보훈단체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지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이 시간을 특별하게 기념할 사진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은 자리에 놓아드린 손 피켓을 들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하시겠습니다. 지사님과 시장님 그리고 시민들께서는 피켓을 들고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어서서 가슴 높이로 이렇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지사님께서는 행복이 넘치는 예스 계룡 부도판을 들고 계십니다. 가슴 높이로 해주시고요. 모두 전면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계룡산 맑은
네, 이번에는 피켓을 좌우로 흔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좌우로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찬란한 문화 속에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사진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힘센 충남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김태흠 충청남 도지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지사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이 계룡에 와서 큰 박수를 몇 번을 받았는데 오늘 이 박갑을 하고 가고 이 박수값을 하고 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성원으로 7월 1일 날 제가 이 도지사로 취임을 하게 됐는데 지금 한 달 한 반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한 달 반 동안에 제가 이 도민들께 약속한 그런 약속, 그 공약, 정책 이런 부분들 세팅을 하고 또 전체적인 이 방향과 목표 정하고 하는데도 이게 조금 요즘 시간들이 좀 없는 그런 상황인데, 또 보니까 취임하자마자 이내 보령의 국제 모드박람회가 준비되어 있지. 그다음에 또 계룡에는 세계 군문화 엑스포가 또 다음 달에 개최가 되지. 근데 보니까 이 지방 이제 선거에 의해서 이제 지방 권력이 바뀌는 때라 의사결정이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 그런 부재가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준비하는 게 좀 너무너무 미흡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뵙기 전에 그 조직위원회 좀 보고를 받고 제가 싫은 소리도 좀 많이 하고 또 방법도 찾고 뭐 이러면서 여기를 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일들이 좀 바쁜 와중에도 제가 이 시군을 좀 순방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것은, 첫째는 우리 이응우 시장님이 이야기하셨듯이 여러분들 좀 얘기를 말씀을 좀 듣고 좀 도정에 좀 반영을 하는 그런 기회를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 들고, 또 하나는 필요한 이런 사업들이 있을 텐데 내년 예산 편성하기 전에 이 시군에 우리 도민들 뵙고 말씀을 듣고 내년 예산 편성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들을 좀 반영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지금 시군을 방문하는데, 제가 지금 오늘 오전에 논산이고 그리고 어제하고 그 전에하고 그래서 지금 네 번째 제가 방문하는데 박수 소리가 여기서 제일 많이 나와서 이거 오늘 더 보따리를 더 이제 풀어놓고 가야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오늘 또 의회 방문에서 우리 의장님을 비롯해 의원님들께서 또 저한테 이렇게 또 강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런 부분들 쭉 들으면서 제가 이게 충남에 조폐공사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생각이 들 정도로 참 필요한 부분들이 참 많은데 또 살림을 해야 되는 그런 예산 이런 부분 한정되고 그래서 요즘 너무 좀 안타깝고 아쉬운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제가 저기 이 충남 이 도정의 그 캐치프레이즈 슬로건을 제가 힘센 충남 그리고 대한민국의 힘이라는 그런 슬로건을 내걸었는데요. 일부 혹자들은 이제 힘센 할 때 이 센 이런 부분들은 국어 이 어법에 맞지 않느냐 그렇게 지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또 이 뭐 광고나 이런 부분들 전문가들은 광고 용어 이런 용어는 괜찮다 그래서 그렇게 썼거든요. 그런데 힘센 충남이라고 왜 했냐. 제가 이 2006년도 7년도에 충남 도지사도 했고 또 국회의원을 3번을 하면서 제가 이 충남의 그동안 뭐 사업이나 현안 이런 분들도 다 알고 또 충남의 출신의 국회의원으로서 이렇게 아쉬웠던 그런 부분은 충남 도정이 좀 크게 못한 것도 없고 그런데 그 항시 또 확실하게 전 국민이 느끼는 그런 좀 뭔가 큰 사업이나 현안 이런 문제에 있어서 접근하는 이런 방법적인 측면에서 조금 밋밋한 이런 부분들도 없잖아 있고, 그래서 또 충청도 특유의 그런 남한테 양보하고 또 어지간한 욕심 좀 덜 내는 이런 모습들이 또 이 투영이 됐는지 모르지만은 그런 부분들에 저는 좀 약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충남 도정을 아주 역동적이고 또 파워풀하게 그리고 모든 매사에 그 열정을 갖고 접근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좀 필요하지 않은가. 그래서 도지사인 저부터 그리고 여기 도에 지금 간부들도 와 있지만은 도 공무원들 전체가 그리고 또 그 속에서 도민들이 희망과 꿈과 기대를 갖고 살아가는 그러한 이 충남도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제가 힘센 충남이라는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 충청도가 보면은 저 군대 여기 이제 군 출신 예비역분들 많고 여기 군사도시니까 그런데 이 군대를 가면은 꼭 이 경상도 사람들이 딱 고참돼 가지고 군기 잡으면은 또 호남 사람들이 또 그 다음에 또 고참되면 군기 잡고 충청도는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런 것도 저는 좀 싫어하고 그랬는데 이 충청도가 이 강원도나 이 경상도들보다 더 좀 적극적으로 필요한 건 당당하게 요구하고 그래서 중앙 정치권이나 아니면 중앙 그런 이 정부나 이 속에서 우리 건 좀 제대로 챙기고 좀 제대로 좀 달라고 하고 하는 그리고 좀 눈에 띄는 뒷전에서 그냥 쫓아가는 게 아니라 눈에 띄는 그러한 충남도를 좀 만들자. 그리고 충남도가 필요하다면은 중앙정부를 이끌어가는 그런 사업들도 발굴하고 또 현안 문제도 해결하고 하는 그러한 그 선두적이고 주도적인 인시티뷰를 지자 해서 제가 그렇게 됨으로 해서 말이 그냥 말로 대한민국의 중심이 아니라 정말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그런 그 선두적인 주도적인 역할을 하자. 그런 저희 의지를 담아서 힘센 충남 대한민국의 힘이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저는 쉽게 얘기해서 뭐 이 중앙정부의 무슨 공모사업이 됐든 아니면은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타 시도하고 경쟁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늘 세게 경쟁에 참여하고 경쟁에 붙어서 10개를 참여해서 3개를 얻어오는 것과 아 이건 우리한테 안 될 거야 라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하나도 못 가져오는데 찍어도 10개를 붙다 보면 3개라도 4개라도 가지고 오면 그것이 저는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이다 이런 생각으로 앞으로 이 도정을 이끌어가고 또 임하려고 합니다. 이게 뭐 임기가 4년밖에 안 돼서 이 4년이라는 기간이 어떻게 보면 길지만은 사실은 어느 커다란 사업들을 하나를 만들어내고 그걸 완성하는 데 있어서는 좀 시간이 적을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가다 보면 또 지 후임자가 또 그걸 이어져 가고 이런 과정들을 걷다 보면은 어느 시간이 지나면 충남이 모든 면에서 주도하고 선도하는 그런 대한민국에서 그런 도가 될 거고 또 그 속에서 성과와 결과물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대통령하고도 맞짱 뜨고 그다음에 뭐 다 시도에 누구하고도 이렇게 맞짱을 뜰 수 있는 그러한 도지사로서 굳건하게 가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듣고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정에 바라는 그런 말씀들 하시면 도정에 좀 반영을 하고 또 필요한 예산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그런 사업들은 또 예산 편성하는 과정 속에서 집어넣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또 바라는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오늘은 좀 질의 답변을 통해서 제가 좀 답변을 진솔하게 드리고 하는 그런 소통의 그런 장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여러분들 얘기를 들으면서 오늘 이 대화의 시간을 좀 진행할까 합니다. 지금부터 저한테 필요하고 저한테 요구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좀 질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와서 이렇게 이 단상에 와서 보니까 역시 그 인구는 우리 충남도에서 적은 쪽에 속한 그런 도시지만은 몇 명이 참석하신 이런 거 보니까 젊고 좀 생동감이 있고 그렇네요. 그래서 우리 노인회장님 늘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에 노인회장님하고 또 우리 보훈단체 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질의하시는 그런 부분들 제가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을 질의하신.